예수 가장 귀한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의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연말에 중심을 잡읍시다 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모세의 후계자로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주신 하나님의 첫 번째 교훈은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여호수아의 서의 시작이고 끝입니다. 본문 육 절에도 우로나 좌로나 뭐하지 말라? 치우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커스단에서 한평생 줄타기를 한 사람이 은퇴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사람에게 기자가 물었습니다. 떨어지지 않고 줄을 타는 비결이 과연 무엇입니까? 나는 당신을 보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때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앞만 바라보십시오. 중심을 잡으십시오. 절대로 나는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끊임없이 연습하면 됩니다라고 했습니다. 맨 처음 그가 시작한 일은 맨 땅에 줄을 그어놓고 다리 한 다리로 그 줄을 뛰어서 가는 것이랍니다. 맨 땅에 한 발로 서지도 못한 사람이 어찌 공중에 한 발로 줄 위에서 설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왼쪽으로 치우치는 것을 뭐라고 합니까? 극좌라고 합니다. 오른쪽으로 치우치는 것을 극우라고 말합니다. 신학이든 사상이든 극으로 치닫는 것을 결코 좋은 것이 아닙니다. 수구 세력과 진보 세력이 대립하고 구세력과 신세대가 대결하고 노와 사가 충돌하게 되어지면 국가 경제와 민생이 상처를 입고 후진국으로 추락하게 되어집니다. 그 한 예가 선진국 아르헨티나가 한순간에 후진국으로 추락한 것을, 그리고 지금까지도 일어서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눈으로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새 지도자를 부름받은 여호수아에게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 교훈을 따라서 여호수아는 한평생 중심에 바로 서서 흔들림 없이 치우침 없는 나라의 다스림으로 인하여 성공적인 지도자가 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또 국가 지도자가 갖추어야 할 리더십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치우치지 않는 것입니다.
좌로 치우치면 좌측 사람은 좋겠지만은 우측 사람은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로 치우치면 우는 쾌조를 부르겠지만은 좌는 머리를 흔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한쪽 편으로 기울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양쪽을 조율하고 통제하고 중심으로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 항상 조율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도 지나치게 신비에 빠지면 좋은 결과를 낳지 못합니다. 성경은 덮어놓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든지 계시를 받으려고 한다든지 신비한 체험을 성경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행위를 뭐라고 표현합니까? 신비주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한평생 좌나 우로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갔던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게 되어졌습니다. 사람은 다 늙게 되어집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 일 절을 보니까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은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늙을 때 노년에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자신이 받았던 하나님의 당부를 유언으로 재확인하면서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 육 절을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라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전한 교훈 몇 가지를 이 시간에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했습니다. 칠 절 말씀을 함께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가지 말라, 부르지 말라, 맹세하지 말라, 절하지 말라. 적극적으로 우상을 배격하고 타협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을 보면 솔로몬 왕의 우상을 숭배하게 된 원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의 취한 후궁들에게 있어서 그 여자들은 모두가 후궁이 왕궁에 들어올 때 무엇을 가지고 같이 왔습니까? 자기들이 섬겼던 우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마치 이민사를 보면서 여러분 느껴지는 것 없습니까? 말씀 위에 복음 위에 미국이 세워졌지만은 이민 정책으로 인하여 나라는 부강하게 되었지만은 전 세계에 있는 무엇이 함께 들어왔어요?
이방 나라, 이방의 우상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미국이라는 법적인 용어에 이단이란 없습니다. 종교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이단이라는 것으로 고소하고 무엇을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으로 세웠던 이 나라가 무너져 있고 무너져 가고 선교계 제일 국이었던 미국이 이젠 선교를 받아야 할 처지에 이르렀다고들 전문가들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후궁들을 받아들이면서 그들이 섬겼던 우상도 함께 들어오게 되었고 그들이 솔로몬 왕을 유혹하여 결국엔 나라가 분열되고 신하에게 나라를 빼앗기는 불명예를 겪게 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을 보면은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이외에도 모압, 암몬, 에돔, 시돈, 헷 여인들을 사랑했다 했습니다. 모두가 다 우상을 섬기던 이방 여인들이었습니다. 후궁들이 왕 주변을 맴돌며 우상 숭배를 세뇌하고 조장했습니다. 그래서 유일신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지 않고 이방 신들에게, 자기들이 섬기는 신에게 절하고 경배하고 신당을 세우게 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십일 장 십 절을 보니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십일 절에서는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했습니다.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아합 왕 역시 이세벨이라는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그녀가 섬기는 바알을 숭배한 탓으로 왕조가 멸망하는 불행을 겪게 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상이 무엇입니까? 우상은 모든 것이 헛된 겁니다. 왜 헛됩니까? 사람이 깎고 새기고 부어서 만든 것을 우상으로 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구 절을 보면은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이십일 절을 보면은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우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모든 것은 우상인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소홀하게 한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인 것입니다. 어떠한 형상만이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되는 모든 것은 우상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권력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고 지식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고 직장일 수도 있고 사랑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 다음으로 옮겨 놓았다면, 그렇죠?
하나님 당경으로 다음으로 옮겨놓았다면 하나님을 영순으로 제자리에 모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을 최고로 섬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둘째로 하나님과 가까이 하라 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봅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던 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같이 행한 것 같이 하라.
친한 사이를 뭐라고 말합니까? 친구라고 말합니다. 그렇죠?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을 보니까 하나님과 모세가 친구와 같이 이야기를 나누었다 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을 보니까 아브라함을 나의 벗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가까이 하는 사람일수록 뭐가 좋아야 돼요? 사이가 좋아야 돼요. 그렇죠? 다른 것보다. 잘 지내다가 이분이 어떻게 어떻게 해요? 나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되겠어요? 가장 친한 사람입니다. 속마음을 내어놓고도 얘기해도 흠이 되지 않는 분이십니다. 만나면 좋고 헤어지면 보고 싶은 귀한 분입니다. 넘버원 영순의 제 친구이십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는 간격도 거리도 제한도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어야 수분과 영양을 공급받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죽지 않고 영원한 영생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 주와 함께라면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라면. 주님은 이 사실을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심도 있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 절을 보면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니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주께 붙어 있어야 되고 붙어 있지 아니하면 뭐라는 거예요?
아멘.
되는 게 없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어느 정도 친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얼마 동안 붙어 있어야 합니까? 영원히 붙어 있어야 됩니다. 부자관계, 부부관계, 형제관계, 친구관계는 영원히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사별도 있을 수 있고 이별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은 멀리 떠나는 것입니다. 사랑이 저만치가네. 그렇죠? 사랑은 가는 거예요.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초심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떠나는 순간 메말라 죽고 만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줄로 압니다.
아멘.
땅에 심은 나무는 십 년, 백 년이 가도 죽지 않습니다. 그러나 꺾어서 병에 꽂은 꽃은 일주일을 넘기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도 잠깐 동안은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꾸미면서 살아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 또한 잠깐으로 끝나고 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붙어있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말씀은요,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봅니다. 십일 절 말씀 성경이요. 성경 보십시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 사랑에 빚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돈과 명예, 인기와 권력, 직장은 필요 가치이며 상대 가치입니다. 있으면 좋고 많으면 뭐예요? 더 좋고. 돈이 더 많은데 나빠요. 더 좋지. 더 좋지. 그러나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가치예요. 하나님께 죽고 사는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어느 날 전화를 받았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밝히지 않는 여성의 전화였습니다. 자신은 유학생으로 엘에이에 와서 대학을 다니다가 같은 과 남자친구와 교제를 시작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남자는 홀어머니를 모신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인품이 돋보이고 사귀다가 보니까 정이 깊이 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졸업하자마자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대학생 때부터 유학생으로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남자친구도 도와주고 어머니도 도움을 드렸다 했어요. 서로 사랑에 빠져서 대학 졸업 후에 결혼한 다음에 남자친구는 이제 남편이 됐죠. 남편은 대학원에 가서 계속 공부하기 위해서 대학에 가고 자신은 이제 신부를 찾아서 찾았기 때문에 직장 생활을 하면서 남편을 뒷바라지하고 가정을 꾸려가는데 힘들고 어렵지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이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남, 남편에게 뭐가 생겼어요? 딴 여자가 생긴 것입니다. 같은 대학원생과 눈이 맞아 바람이 난 것입니다. 죽도록 사랑했던 그 남편이 배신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더 이상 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죽기로 작정했는데 마지막으로 목사님과 상담하고 자살을 결행하기 위해서 전화를 걸었다는 것입니다. 그 여자에게 들려준 제 대답은 이렇습니다. 자매님, 분하지도 않습니까? 원통하지도 않습니까? 그 남자가 죽어야지 왜 자매가 죽어야 합니까? 죽을 놈은 그 남자입니다.
아멘. 아멘.
당신은 죽을 여자가 아닙니다. 그 남자가 수면제를 먹든지 쥐약을 먹든지 죽어야지 왜 자매가 죽어야 합니까? 죽음은 지혜로운 선택이 아닙니다. 자매님, 한국에 계시는 부모님을 생각해 주십시오. 당신 학교를 가르치기 위해서 부모님이 애써서 조기 유학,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까? 공부 잘하고 끝내고 한국에 돌아오라고 하니까 사랑해가지고 결혼까지 하고 잘 살기를 바랬는데 결국에는 내 딸이 죽었다고 자살했다고 그 소식을 어머님이 아버님이 듣는다면, 당신의 남동생이 듣는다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지혜로운 선택을 하십시오. 그리고 나를 살려주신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절대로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나니 나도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나도 수없는 죽음의 자리를 넘기고 오늘까지 살아왔지만 한 번도 주님은 나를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나는 그 예수님을 당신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대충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전화로 주고받았기 때문에 그 이후의 일은 모릅니다. 다만 엘에이에서 발행되는 한국일보 중앙일보에서 어느 자매가 자살했다는 소식을 듣지 못했기 때문에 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믿고 사랑합시다.
아멘.
사랑을 배반하지 맙시다. 신의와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 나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면 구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십 절이 말씀합니다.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싸우시겠다고 했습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십삼 절이 또 말씀합니다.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향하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으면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중심에 서 있으면 흔들림이 없습니다.
좌로 가도 안 되고 우로 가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로 가야 합니다. 왼쪽으로 가도 안 되고 우로 가도 안 됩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서서 바로 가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보십시오. 한쪽으로 치우치니까 결국에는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우리 사회는 양극화로 인하여 긴장과 반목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도, 중동 지역도, 그리고 남북관계도 긴장과 반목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아니다. 좌도 안 되고 우도 안 되고 우리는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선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연말에 하나님 중심에 섭시다. 중심을 잡읍시다. 중심의 인물, 주인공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중심으로 뭉칩시다. 하나가 됩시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최선을 다하여 연말을 잘 보내고 대망의 새해를 맞이하는 지혜로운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